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자, 저번에 우리 라이노 기초 강좌 첫 번째를 이제 잘 익히셨다면, 자, 이번에는 그 어떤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뭐 간단하게 그 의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그 의자를 먼저 만들기에 앞서 그 아래쪽에 있는 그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일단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grid snap은 뭐 저번에도 뭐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이 스냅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리드에 있는 이 그 모눈종이라고 그러죠. 이 모눈의, 모눈의 눈금에 맞춰서 그림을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grid snap은 단축키가 그 에프 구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라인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포인트를 찍을 때마다 이렇게 스냅에 정확하게 어, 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에서 클릭을 하시면, 예, 이렇게 닫혀진, 어, 십자가 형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물론 어떤 서클을 그려도 되고요. 예, 그럼 정확하게 이렇게 스냅에 걸려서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도 있고, 사각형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죠? 예, 이런 거를 grid snap이라 합니다. 물론, 어, 물체를 이동을 할 때도 스냅이 걸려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물체를 움직일 때는 gumball을 활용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gumball을 켜서 이 그리드에 맞춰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어, 그리고 참고로 여기 밧정 같이 생긴 아이콘이 있는데요. 요거는 그 X, Y, Z 방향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ortho라고 나오는데요. 음, 요걸 한번 해볼까요? 자, ortho 기능은, 어, 요걸 한번 켜주시면 그 오로지 수직, 수평 방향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우리가 보통 ortho를 끄고 물체, 물체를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어떤 방향이 이제 자유롭죠. 그쵸? 근데, 어, 이 ortho를 켜놓고 작업을 하시면은, 어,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어차피 지금 gumball이 켜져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만, 만약에 gumball이 꺼져 있었을 때는, 어, 좀 상황이 좀 달라져요. 어, gumball이 꺼져 있, 있었을 때 이 물체를 이동할 수 없는 상황이 돼 버리겠죠. 하지만 라이노는 이 gumball이 없어도 또는 무브라는 명령을 실행하지 않아도, 예, 강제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물체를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어, grid snap을 이제 한번 꺼볼게요.
자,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은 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고 뭔가 락이 걸려 있는 것처럼 움직이죠. 그 이유는 어, ortho 기능이 켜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 ortho를 꺼놓고 어, 물체를 이렇게 강제로 이동을 해보면은 이렇게 자유롭게 그 여러 방향으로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ortho를 켜놓고 이 물체를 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스냅이 걸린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좀 비추하는 그 명령어 중에 하나인데요. 어, 왜 그러냐면은 어, 물체를 이동을 할 때 그 Shift 키를 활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물체를 이동을 할 때 Shift 키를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스냅이 걸립니다. 이렇게 지금 Shift 키를 뗀 상태죠. 그 다음에 Shift 키를 다루, 다시, 다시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 이렇게 수직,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ortho 기능은 그 Shift 키를 이용해서 움직여 주신다면 예, 그렇게 작업이 되고요. 근데 어차피 gumball을 활용하시면 이 ortho 기능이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는 기능이 돼요. 왜냐면은 그 화살표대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ortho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된다. 예, 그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ortho 기능은 단축키가 에프 팔입니다. 에프 팔. 그래서 에프 팔을 어, 이렇게 누를 때마다 예, 이렇게 ortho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자, 그리고 planar라는 이 명령어가 있는데, 어, planar는 상당히 중요한 명령어예요. 어, 자, 화면 정리 잠깐 할게요. 화면 정리하는 방법은 여기 그 위에 그 four viewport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네 개의 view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planar는 그 첫 번째에 그 성생, 생성된 그 포인트의 그 좌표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예, 다음에도 그 좌표대로 그리는 방법인데요. 어, 라이노를 처음 설치하고 나서 첫 번째로 해야 할 그 옵션이 planar라고 어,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 planar를 무조건 켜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요거에 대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planar를 잠시 꺼놓고 어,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라이노는 지금 이 네 개의 view가 있지 않습니까? 이 네 개의 view를 마치 사 차원을 넘나들듯이 이렇게 자유롭게 어, 넘나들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그 top view에 뭐 점을 하나 찍어 놓을게요. 예, 점을 찍고 그 상태에서 다시 front view로 와서 또는 right view로 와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게 아주 라이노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planar가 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지금 작업을 해볼게요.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라인을 클릭을 하고 top 쪽에 어, 아무데나 이렇게 점을 하나 찍어 놔요. 점을 찍어 놓은 상태에서 프론트로 넘어옵니다. 이렇게 예, 마우스 커서를 예, 프론트로 바로 넘어온 다음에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아, 그리고 마우스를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그 라인이 더 이상 그려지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top에서 바라보면은 지금 X축에 이렇게 커브가 그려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어, 다시 한번, 예, 한번 right view에서 한번 더 그려볼게요. 예, 다시 top에서 아무데나, 예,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right view로 한번 와볼게요. 예, 그래서 right view에서, 예, 왼쪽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엔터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네. 그러면 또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어, Y축으로 이렇게 그 커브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요게 바로 이제 planar의 어떤 기능이 필요할 때입니다. 요거를 지우고 이번에는 planar를, planar를 켜놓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점을 하나, 예, 찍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front view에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첫 번째 포인트 그 좌표대로 그대로 이렇게 이어져서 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예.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평, 평면 좌표, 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죠? 네. 그래서 planar는 어, 대부분 무조건 켜놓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죽을 때까지 planar는 무조건 켜놓고 작업하는 걸로, 네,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OSnap은 어, 물체와 물체끼리 어떤 스냅을 걸어서 그 뭐 이렇게 편, 작업의 편의를 좀 도와주는 헬퍼 기능인데, 요 기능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그 따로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뭐 예를 들어서 예, 서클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서클과 서클이 정확하게 이 가운데로 좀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서클의 중심점은 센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센터를 이렇게 켜 놓으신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무브를 해보시면은, 그쵸? 요 가운데를 잡으셔도 무브가 됩니다. 또는 여기 잡으셔도 되고요. 예, 그쵸? 근데 어, 여기를 잡으시면은 스냅이 안 먹는데요. 가운데에 이 포인트를 잡아 주셔야지 이렇게 스냅이 먹는, 먹, 먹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마우스 커서를 가운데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커브에다가 이렇게 건드려 주셔야 돼요. 예, 이렇게 건드려 주시면은 그 센터라는 스냅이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가운데로, 예, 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거를 OSnap이라고 합니다. OSnap. 네. 예, 처음부터 무조건 켜놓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 OSnap을 어, 활용하시는 거, 네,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트랙이라고 나오는데요. 어, 스마트 트랙은 뭐냐면, 일종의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포토샵의 그 가이드라인과 좀 흡사한데, 그 한번 켜볼게요. 자, 일단 OSnap은 꺼놓을게요. 아, 켜, 켜놔야 되겠네요. 예, 센터를 켜놓고, 자, 스마트 트랙을 켜놨습니다. 그러면 이 커브를 잡아서, 이 서클을 잡아서 이렇게 센터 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그 하얀색의 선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거 나왔을 때 거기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놔주시면은 그 스냅이 걸리는 거 확인이 되는데, 어, gumball을 잠시 끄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어, 무브를 실행을 해서 작업을 하는 게 아무래도 편할 것 같습니다. 어, 무브를 눌러주시면요, 물체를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인데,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우스 커서를 어디다 놓습니까? 이 센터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서클 주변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센터 스냅이 걸려요. 그때 마우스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 이동을 하는데 나는 지금 좌측으로 갈 거예요. 좌측. 근데 나는 이 물체, 이 서클 쪽에 있는 이 센터 쪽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스냅이 걸리고, 그쵸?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또는 오른쪽으로 가면은 자, 오른쪽으로 예, 스냅이 걸리는 거 확인이 돼요. 요때 Shift 키를 같이 활용해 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Shift 키를 눌러 주시면 int라는 그 단어가 뜨는데 int는 intersection입니다. 교차. 예, 그런 의미로 어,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어, 다시 한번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얘를 이쪽 이 센터 라인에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브, 자, 눌러주시고, 자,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센터 쪽으로 예, 간 다음에 클릭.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to라고 뜰 거예요. to. 그죠? 어디로 갈 거냐. 그래서 마우스 커서를 예, 이렇게 서클 큰 쪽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시는데 요때 Shift 키를 눌러라. 예, Shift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예, 그때 int라는 단어가 떴을 때 예, 클릭을 해주시면 된다. 그게 스마트 트랙입니다. 어, 처음부터는 켜주지, 켜, 켜주시는 마시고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라이노에 익숙해졌을 때 그때 하, 활용하는 것을 추천하는데 처음부터 예, 너무 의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스마트 트랙을 꺼놓고 어, 일단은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켜놓고 작업을 하면은 좀 되게 좀 작업이 어, 좀 불편해져요. 이렇게 스냅이 자꾸 걸리니까. 그래서 내가 꼭 필요할 때만 어, 스마트 트랙을 켜놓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자, 이번에는 레코드 히스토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레코드 히스토리는 그 직접 제가 한번 그 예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는 뭐 따라 하셔도 되고, 뭐 나중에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라이노에 숙달이 되면 그때는 레코드 히스토리가 어떤 기능인지 또는 이렇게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아, 레코드 히스토리는 이런 기능이구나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따라 하셔도 되고요. 예. 그러면 여기 polyline이 있는데요. 어, polyline을 어, top에서 이 Y축, 예, Y축을 기점으로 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Grid snap을 켜놓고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어떤 원하는 뭐 형태를 이렇게 그려 놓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서는 예, 닫아 주셔야 돼요. 예, 클릭. 그리고 어, 얘를 이제 미러를 할 건데요. 어, 레코드, 그때 이제 레코드 히스토리를 켜놓은 거예요. 자, 켜놓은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줍니다. 예, 그리고 보면 이제 선택이 이제 되면 이렇게 활성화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나는 이거를 계속해서 활용을 할 것이다, 항상 사용을 할 것이다 그러면 그 always 앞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얘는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자주 켜놓고 사용하지 않는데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마우스 왼쪽 버튼을 어, 레코드 히스토리를 켜놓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팝업 창이 뜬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always는 지금 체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쵸? 예, 레코드 히스토리만 이렇게 한번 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미러를 이용할 거예요. 미러. 자, 그래서 뭐 위쪽에 transform에 있는 미러를 활용하셔도 되고 아래쪽에 있는 미러를 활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grid snap이 켜져 있고요. 그래서 Y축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수직선. 예, 그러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그러면 복사가 되는 동시에 자동으로 레코드 히스토리는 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를 이제 선택을 하시고 에프 십, 네, 에프 십을 누르면 그 포인트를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 이 포인트를 움직일 때마다 어, 이렇게 복사되어 있는 이 어떤 사본이 되겠죠. 이 복사되어 있는 이 커브가 이렇게 자동으로 원본을 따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좌측에 있는 물체를 parents라고 그래요. Parents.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복사되어 있는 물체를 어, 차일드라고 합니다. 차일드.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그 이제 children이라고 나오죠. Children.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부모와 자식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포인트를 이렇게 잡아서 움직일 때마다 예, 대칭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쵸? 네.
자, 요 기능은 어, 내가 수정을 목적으로 할 때 많이 활용되는 거니까 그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번 뭐 하는 김에 그 array까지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 array를 클릭을 하시고 어, array가 될 그 센터를 물어보네요. 영, 엔터. 뭐 한 네 개 좀, 네 개 한번 쳐볼게요. 네 개, 네 개, 엔터, 엔터, 엔터. 네. 이런 식으로 mirror가, 어, array가 됐는데, 어, record history를 목적으로 내가 작업을 할 것이다. 그러면은, 어, record history를, 어, 이렇게 켜 놓으시고요. 마우스 왼쪽, 그 다음에 polar array를 클릭을 하고 영, 엔터, 그 다음에 네 개죠. 사, 엔터, 엔터, 엔터. 예, 그러면 record history는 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에프 십을 눌러서, 어, 이 포인트를, 어, 이렇게 옮겨 주시면은 대칭으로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쵸? 어, 포인트 수정이 끝났으면 에프 십이를 눌러서, 어, 해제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동도, 예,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예, 요게 바로 record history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음, 다시 한번 화면 정리를 이제 해주시고, 예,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의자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의자는 뭐 아주 간단한 의자입니다. 그 뭐 다리 세 개 또는 다리 네 개가 달려 있는 그 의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의자를 먼저 만들기 전에 앞서 그 surface tool에 있는 그 extrude라는 게 있어요. 자, 요 명령어를 먼저 아셔야지만 그 의자를, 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그 서클 그리는 법을 잠깐 배웠었죠? 그 command에다가 C, I, R 치고요. 그 다음에 서클의 이제 센터를 물어봅니다. 자, 영, 엔터. 그 다음에 radius는 십 줄게요. 십, 엔터. 네. 그러면 이게 서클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어, 두께를 이제 줘야 되겠죠. 자, 두께가 바로 그 surface tool에 있는, 어, extrude straigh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 클릭을 해주시는데요. 어, 먼저 커브를, 어, 이렇게 미리 선택을 해주세요. 항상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extrude를 눌러주시면 바로 실행이 되는데요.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에스씨. 선택을 하지 않고 바로, 어, 명령어를 먼저 실행을 하면은 좀 과정이 좀 길어져요. 그래서 두께 extrude가 될 이 커브를 이제 select를 하라고 뜨잖아요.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예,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어, 엔터를 치라고 떠요. 이렇게 엔터를 딱 치면 이때에서 이제 두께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좀 과정이 좀 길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어, 여러분들은 먼저 커브를 미리 선택을 해 놓은 다음에, 어, extrude를 예, 실행하는 걸 좋습니다. 실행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어, 높이를 이제 정해 주시는데 어, 지금 현재 grid snap이 켜져 있기 때문에 에, 내가 원하는 높이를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좌표에 보시면 여기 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대략 어, 삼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저 위에다가 숫자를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어, 완성을 하셔도 됩니다. 예, 그럼 일단 오로 한번 줘볼까요? 자, 오, 엔터. 네. 그럼 이렇게 두께가 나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실측으로 모델링 하지 않고 어, 밀리미터 단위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예, 물체가 되겠죠. 예, 그거는 좀 어, 양해를 구할게요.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어, 그냥 밀리미터로 그냥 아주 작게 작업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 화면이 좀 뒤집혔네요. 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자, 선택을 하시고 자, extrude를 줍니다. 그리고 오를 주는데 좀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음, 뚜껑이 열렸었죠. 자, 여기 가운데 옵션 안에 보면은 어, solid가 no로 돼 있어요. solid라는 거는 뚜껑이 막혀 있는 어, 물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solid를 어, yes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밑줄이 이제 S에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이게 바로 단축키예요. S, Enter, S, Enter를 누를 때마다 이게 yes, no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그쵸? 그래서 O, Enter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이제 solid 형태로 이렇게 뚜껑이 막혀 있는 어, 상태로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거, 예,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또 선택을 하고요. 어, 아까 우리가 extrude 명령을 내렸는데요. 그, 예, 뭐랄까요? 바로 그 아이콘을 클릭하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되고요. 또는 오른쪽 버튼 또는 엔터키를 눌러주셔도 돼요. 그럼 엔터키 한번 눌러볼까요? 예, 그럼 바로 다시 명령어가 예, 살아납니다. 그리고 예, solid는 yes로 당연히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both side가 있는데요. Both side는 양방향으로 주겠다라는 뜻이에요. 양방향. 그래서 both를 yes로 하게 되면은 위아래로 두께가 예, 이게 만들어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어, 이번에는 그 direction이라고 나오는데요. Direction은 원하는 방향으로 주, 주는 거예요. 그래서 direction을 이렇게 활성화 시켜 주시면은 그 base point, 그러니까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디에서 출발할 것이냐. 그래서 나는 이 가운데에서 출발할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front view로 옵니다. 예, front view 또는 뭐 right view에서 하셔도 되고요. 그럼 front view에서 해볼게요. 그래서 나는 이, 이거는 지금 하얀색 선이라는 거는 예, 기울기 각도예요. 기울기. 그래서 내가 마우스 커서로 나는 이 기울기를 주겠다. 예, 그럼 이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기울기가 예, 만들어지는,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엔터 치면 다시 명령이 살아납니다. 자, 일단은 solid가 yes가 돼야 되겠죠. yes. 그 다음에 direction 클릭. 어, base point가 나왔을 때, 어, 이 커브의 센터, 센터점 또는 이제 직접, 예, 이렇게 확대하셔서, 예, 요 가운데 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 확대는 그 마우스 휠, 예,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된다고 그랬죠. 예, 가운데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front view에서 예, 기울기를 정해 주시면 된다. 네, 그리고 마우스 왼쪽 클릭. 예, 그 다음에 높이 지정하신 다음에 다시 마우스 왼쪽 클릭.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기울기가 있는 그 어떤 기둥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지금까지 요거를 가지고, 어, 욕조 같은 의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지워줄게요. 자, 또 다시 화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클릭. 어, 서클을, 자, 도면을 이제 쳐야 되는데요. 어, top view로 가서, 자, 서클을 하나, 자, 영 엔터. 큼직하게 하나 그려줄게요. 어, 사이즈는 뭐 한 삼십 정도 줘볼까요? 삼십, 엔터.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이쪽에다가 하나 또 원을 하나 그릴게요. 자, 서클을 클릭을 해서, 예, 이 정도에다가 하나 이제 클리어, 그리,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오 정도 줄까요? 네, 오. 엔터. 예, 사이즈는 의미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적절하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치도, 어, 콤보를 눌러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좀 사이즈가 작다 그러면 언제든지 Shift 키를 눌러줘서 이렇게 스케일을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다 된 것 같아요, 도면은. 자, 다시 한번 이제 화면 정리 이제 해주시고요. 예. 자, 마지막 가장 큰, 예, 큰 원을 선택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자, Surface Tool, 자, Extrude, 자, Solid Yes. 자, 높이는 한 이 정도만 줄까요? 예, 십 밀리미터, 그쵸? 네, 클릭. 자, 높이를 위로 주셔야 되겠죠? 왜냐면 다리를 아래쪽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작은 서클을, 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right view에서, 어, 두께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또 다시 Extrude. 자, 그 다음에 Solid는 Yes, 가로 안에. 그 다음에 Direction 클릭. 자, 센터에서 출발을 해야 되겠죠? 그쵸? 예, 그럼 여기서도 잡으셔도 돼요. 그렇게. 예, right view에서 예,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여기서 잡으셔도 되고, 네, 아무 데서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편한 곳에서 예, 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다시 이제 right view로 옵니다. 예, right view에서 어, 기울기만 정해주시면 되죠. 예, 너무 벌어지지 않게 예, 클릭.
자, 이 정도의 다리로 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네. 그럼 이제 다리가 예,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럼 이 다리를 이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array를 줄 거예요. Polar array. 예, 원형 array라고 하는데 그 transform 탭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 여기 polar array가 있습니다. 또 클릭. 그러면 이제 polar array의 센터가 여기죠. 예, 이렇게 직접 center snap을 이용해서 가운데 잡으셔도 되고요. 그냥 영 엔터 치셔도 돼요. 영 엔터. 그럼 가운데 포인트가 생기죠. 그 다음에 그 아이템, 예, 항목을 몇 개를 주겠느냐, 어, 네 개로 돼 있죠. 그냥 엔터만 치셔도 돼요. 또는 사 주고 엔터 치셔도 되고, 어, 숫자를 바꾸고 싶으면 삼 주고 엔터 치셔도 되고요. 일단은 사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엔터 치겠습니다. 엔터. 자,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엔터 엔터 치시면 돼요. 그래서 엔터 엔터. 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의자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이 물체는 가급적이면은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무브 시켜서 예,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바닥이기 때문에 어, 네, 지금 약간 그리드가 좀 안 맞는데 뭐 스냅을 변형해서 바꾸셔도 되고요. 일단은 grid snap을 꺼놓고 예, 좀 옮겨 놓을게요. 이렇게 살짝. 네. 자, 그래서 예, 완성이 이제 됐고요. 어, 모서리가 좀 너무 날카롭죠? 예, 좀 모서리를 좀 예, 둥글게 예, 만들어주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solid tool, 그쵸? Solid tool은 막혀있는 물체. 나중에 제가 뭐 커브, 뭐 surface, 뭐 solid에 대한 어떤 또 mesh, 예, 그게 어떤 의미인지 그건 다음 강좌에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어, 물체의 모서리를 어, 둥글게 깎는 명령어는 어, fillet edge라는 명령입니다. Fillet edge. 네, 이 명령어를 활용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 이 명령을 실행을 하시면은 그 fillet이 될 엣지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서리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터를 치라고 뜨죠. 자, 엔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누르셔도 돼요. 자, 또 다시 오른쪽 버튼. 네, 이렇게. 네, 간단하죠? 네. 어, 이 수치를 좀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undo 하시고요. 다시 어, 명령어를 실행을 하시고 어, 여기 보면 next radius가 현재 일로 되어 있는데요. 그 select를 하기 전에 숫자를 미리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를 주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는 직접 이 옵션을 누르셔서 뭐 나는 삼으로 바꾸겠다. 예, 그럼 다시 삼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select 하기 전까지는 어, 숫자를 주고 엔터를 치시면 원하는 수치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 자, 현재는 이로 바꿨어요. 그리고 어, 엣지를 선택하시고 엔터, 엔터. 예, 엔터는 스페이스바 오른쪽 버튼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계속해서 아래쪽도 한번 줘볼게요. 자, 엔터를 또 치시면 됩니다. 자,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예, 다시 명령이 실행이 되죠. 자, 아래쪽은 좀 작게 줘볼까요? 한 일 정도 줘볼게요. 일, 엔터. 그 다음에 어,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는 것보다요, 이렇게 윈도우로 잡으시면 돼요. 윈도우로. 예, 윈도우로 잡으면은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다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엔터, 엔터. 네, 이렇게. 자, 뭐 아주 막 간단한 의자죠. 자, 여기 아, 아래도 하나 줘볼까요? 네, 다시 선택하시고 일 점 영으로 엔터, 엔터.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뭐 간단한 뭐 욕조 의자, 욕조 의자는 아닌데, 예, 뭐 이렇게 뭐 화실에서 쓸 수 있는, 예, 간단한 의자가, 예, 만들어졌습니다. 네. 간단하죠? 예, 다음에는 좀 더 이제 그 다른 옵션들을 이제 배워가면서 그 이제 어떤 라이노의 어떤 그 실력을 이제 키워볼 건데요. 제가 어, 알려드리는 이 강좌대로 이제 천천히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 라이노의 어떤 중급 이상 또는 고수까지 갈 수 있는 실력이 되니까 어, 천천히, 예, 잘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